네, 이제 이곳이 바로 제 뒤로 보이는 지역이 북한인데요. 이곳에서 장마가 지게 되면 북쪽에서 댐을 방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희들에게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하지 못해서 피해가 누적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관리하는 공공기관들이 또 국가기관들이 힘을 합쳐서 북쪽의 댐을 관측할 수 있는 시설 장비와 협업체계를 갖추게 됐습니다. 이 협업체계가 잘 작동돼서 우리 장마로부터 우리 도민들, 국민들 잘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게 됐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방, 민군관 협의체 출범 및 대응 훈련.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를 직접 확인하고 또 민군간 협의체를 본격 가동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사실
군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진심을 꾹꾹 담아서 애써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강원도와 경기도 그리고 수도 서울을 장마철 홍수로부터 지키는 역할을
이 화천댐을 탈환할 당시에 켈로부대 용사들이 풍산리 쪽에 있는 중국
지난해 7, 8월과 7, 8월에 기록적인 호우로 이곳
자리해주신 내빈께서는 LED 화면에 있는 핸드마키에 하나, 둘, 셋! 뜻깊은 순간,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뜻깊은 순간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